제구 회 아름다운 거금도의 밤 행사 개회를 선언합니다. 와우. 다시 한번 이렇게 귀한 시간 내서 자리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 인사드리면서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많은 분들 계세요. 한 분 한 분 정성껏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송우석 군의회 의장님 자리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박금례 도의원님 자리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송형곤 도의원님 자리해주셨습니다. 환영합니다. 장세선 의원님 여러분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정순열 의원님 함께하십니다. 고맙습니다. 임선신 의원님 여러분께 소개해 올립니다. 안정민 의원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남연희 의원님 여러분께 소개하겠습니다. 네, 성동구 의원님 자리해 주셨는데요. 큰 박수로, 네, 우리 성동구 의원님, 네, 한 번 더 환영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홍재 고흥 군수협 조합장님 자리해 주셨는데요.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흥군 적십자 회장이신 이연숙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김송일 거금도 농협 조합장님 여러분께 소개해 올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최석기 신협 이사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김원주 새마을금고 이사장님 여러분께 소개올립니다. 네, 그리고 함께 소개하겠습니다. 김세영 금산면 번영회장님과 기관 사회단체 일동 함께 소개올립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식회사 가람건설 윤귀화 회장님 여러분께 소개하겠습니다. 그리고 박금빈 선우회장님 외 기관 사회단체 일동 함께 소개올립니다. 김성용 재경 향후 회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양재수 선재장학회 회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김문우 금산종합고등학교 총동문 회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환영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제구 회 아름다운 거금도의 밤 추진위원장이신 이동하님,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그 밖에도 정말 많은 분들이 자리해 주셨는데요. 더 한 분 한 분 정성껏 소개해 올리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혹여나 미처 제가 소개에 빠뜨린 부분에 있어서는 추후에 한 번 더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 오늘 진정한 주인공들이시죠. 우리 고흥 군민 여러분, 그리고 모든 관광객 여러분을 환영하는 의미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제구 회 아름다운 거금도의 밤 추진위원장이신 이동하 위원장님으로부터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제구 회 아름다운 거금도의 밤 행사에 참석해 주신 내빈, 고흥군민, 관광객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환영합니다. 거금도의 밤 행사를 통해 여러분께 여름밤의 추억을 선물하고 거금도의 아름다움을 널리 알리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무거운 발걸음을 해주신 박병종 고흥군수님, 박금래 도의원님, 고흥군의회 송우석 의장님, 장세선 의원님, 정순열 의원님, 임선신 의원님, 안정민 의원님, 그리고 기관단체 사회장님을 비롯한 경향각지 향우회장님과 내빈 관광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청정바다로 둘러싸인 우리 거금도는 전 지역이 친환경 지역으로 지정될 정도로 맑고 깨끗한 고장입니다. 거금도에서 생산된 미역, 다시마, 전복, 양파 등은 그 맛과 품질이 우수하며 거금도의 아름다운 자연공간은 그야말로 하늘이 내려준 좋은 것도 같습니다. 다시 한번 이번 행사에 관심을 가져준 고흥군과 지역단체장님, 선후배 향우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기쁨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하며 환영사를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위원장님. 어, 사실 사실 이렇게 축제가 가장 서주시는 분이죠. 한 발 더 달려주시는 분입니다. 우리 고흥군 박병종 군수님의 격려사 전해듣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고흥군 장세선 구의원님 모셔서 축사 전해듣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일 회부터 오늘 구 회까지 이 대회가 꾸준히 이어갈 수 있도록 정말 애정을 가지고 지원해 주신 존경하는 우리 박병종 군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함께하고 있는 이 장소는 우리 거금도 휴게소입니다. 이 주위에 거의 육십억 가까운 예산을 투자해 주셨습니다. 우리 면민 여러분, 우리 박병종 군수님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오래오래 간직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우리 거사무 회원은 회원이 오십칠 명입니다. 이렇게 대단한 조직입니다. 다시 한번 오늘 이 대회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행운이 함께 하시고 거사무의 무궁한 발전과 미래가 있기를 간곡히 기원드리면서 축하의 말씀에 발음하겠습니다. 관광객 여러분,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제구 회 아름다운 거금도의 밤 개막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이후에 바로 오늘도 어제 있었던 가요제 본선 무대가 진행이 되고요. 그리고 멋진 불꽃쇼까지 여러분과 함께 화려하게 오늘 거금도의 밤을 수놓을 텐데 함께 해주실 분들 중간에 자리 이석하지 마시고 다 같이 놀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